오늘 부산의 하늘은 약간 흐리고 파도는 잔잔합니다. 태양은 광안대교 아래 수평선 구름 사이로 솟아오르고 있습니다. 아, 어제 육십, 칠십 년대 우리 영화계를 주름잡았던 김지미 씨가 별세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나는 칠십구 년도 그가 대전에서 식당을 운영할 때 김지미 나훈아 부부를 인터뷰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훈아씨 훈아씨 하고 우리 훈아씨 잘 봐주세요 하면서 그 상냥하고 아름다운 모습이 지금도 눈에 선합니다. 어쨌거나 그는 육십, 칠십 년대 우리 영화계를 주름잡았던 슈퍼스타였고 또 네 분의 결혼과 네 분의 이혼을 한 굴곡진 삶을 산 슈퍼스타였습니다. 그 당시만 해도 여자들이 이혼은 큰 흉이 됐는데 네 분의 이혼을 하고도 슈퍼스타로 남아있는 그 비결이 뭔지 모르겠습니다. 아, 지난해 올해 우리 주변에 슈퍼스타들이 많이 떠났지요. 노익장을 과시하던 이순재 원로 배우도 떠났고 윤일봉 배우도 떠났고 배우는 아니었지만은 아나운서로 국회의원으로 인기를 얻었던 변웅전 씨도 떠났고 한국의 그레고리 펙 진짜 신사라는 평을 들었던 남궁원 배우도 떠났습니다. 그리고 뭐 가요계에서는 현미, 현철, 송대관 이런 스타들이 다 팔십 언저리에서 타계하고 말았지요. 아, 세월의 장사는 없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왔으면 가게 되어 있습니다. 아, 후회 없이 남의 신세 좀 덜 지고 착한 일하고 그렇게 떠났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내 소원은 아침에 산책하고 집에 가서 샤워하고 가족에게 나 좀 쉴라네 하고 들어가서 잠들어서 영원히 가는 겁니다. 아, 그 꿈이 이루어지기는 어렵겠지요. 오늘도 내가 넋두리 좀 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 언젠가는 갑니다. 후회 없이 갈 수 있게 그렇게 노력하면서 살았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오늘도 은혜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시고 웃으면서 서로 돕고 사랑하며 기도하면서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